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갈라디아서 1장 11절로부터 18절에 있는 말씀은 바울이 어떻게 그 사도가 되어졌는가라고 하는 그 내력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여기에서 강조하는 것은 자신이 예수님의 사도가 되어진 것은 사람의 뜻에 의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11절로 18절의 말씀이 되겠고, 특별히 그 16절에서 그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내 속에 예수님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내적 실존, 즉 내 안에 계시는, 내 주에 계시는 주님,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도가 되어진 것은 사람과 의논할 그런 계제가 아니다. 그런 어떤 시간적 여유가 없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로 부름을 받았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사도로 부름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결국 나에게 주신 말씀 복음도 다른 이들과 다르게 내가 사람들로부터 배운 것이 아니라 내게 계시로 가르쳐 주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 11절로 18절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자신이 사도가 되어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지 사람의 뜻에 의한 것이 아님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11절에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선택하셨으면 그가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택하셨으면 예언자가 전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 11절로 18절에서 바울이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어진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지 사람과 의논해서 되어진 것이 아니다. 그래서 자신이 전하는 복음 역시도 사람의 뜻에 따라서 된 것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복음은 사람을 기쁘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음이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11, 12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제 13절에서 과거 자기가 율법주의자 유대교에 있었을 때의 상황을 말하는데, 이 유대교에서 소위 말하는 율법을 가르쳐 주는 것은 전적으로 사람에게서부터 어떤 문하생이 되어져서 가브리엘의 문하생이 되어서 그의 가르침을 받고 배워서 알게 되는 것이지만, 그러나 복음주의자 율법이 아니라 복음주의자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율법주의자와 복음주의자의 가장 큰 것은, 율법주의자의 특징은 배움으로만 사람으로 인해서 말씀을 깨달으려고 하지만, 복음주의자의 특성은 하나님의 계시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깨닫게 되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 12절에서 직접 계시로 받은 것임을 강조하는데, 오늘 주시는 12절의 말씀에 우리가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오늘날 우리는 이 바울이 처음 예수를 만나게 되어진 그 상황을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그들을 멸하려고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사람에게서 배우거나 뭐 이런 계제가 되지 않았고, 강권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미 오랜 교회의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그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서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세상에서의 배움이 필요 없다고 말한, 오늘 주시는 본문이 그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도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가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그 전에 13절에서 이제 바울은 과거에 유대교에 있었던, 즉 율법주의자였을 때의 자신의 삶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이 13절로부터 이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13절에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고 멸하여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 8장 3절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다가 옥에 가두기 위한 그런 일을, 즉 교회를 박해하는 일을 바울이 했고, 그 다음에 또 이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사도행전 26장 4절에 보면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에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다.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그 젊었을 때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는가, 그것을 언급하는 것이고, 그래서 자기의 그 모습은 14절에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이었다라고. 그러니까 과거의 율법에 대해서 율법주의자, 열심 있는 율법주의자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15절에 내가 어머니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즉 하나님께서 나를 어머니의 태로부터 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이 16절에 그의 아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방에 전하기 위해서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내게 나타나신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에게 예수님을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셔서 은혜로 되어진 것이고 사랑과 의논에서 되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15, 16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고 예수를 영접하게 되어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15절, 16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16절에서 우리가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내적 실존, 즉 내 안에 예수께서 계신다, 내 안에 성령이 내주에 계신다라고 하는 것과 그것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 안에 예수님이 나타났고 내 안에 주의 성령이 내주에 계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은혜로 나를 부르셨느냐? 16절에 그의 아들을, 즉 예수를 이방에 전하기 위해서. 그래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이방의 사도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쓰는 것은 바로 이런 말씀에 근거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 그래서 그가 율법주의자에서 복음주의자로 전환되어지는 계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지 사람의 어떤 방식과 사람과 의논해서 되어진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고, 그리고 또 17절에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왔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11절로 17절에서 핵심적인 내용은 사람과의 관계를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 보면 그가 예루살렘에 가지 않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의 아라바라고 하는 것은 요단강 동쪽에 있는 나바트 왕국을 가리키는 말로 이해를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아라비아로 갔는가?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정확하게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합리적인 추론을 하는데, 첫째는 자기의 사명 수행을 이민족들에게서 시작하려고 했던 것이다. 왜냐하면 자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에 전하기 위해서 자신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16절의 말씀과 연계해서 보면, 특별히 아라비아로 간 것은 자신의 어떤 사명 수행을 이방으로부터 시작하기 위해서 아라비아로 갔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유대교의 관할 지역과 영향권에서 벗어나서 홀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되새기면서 앞으로의 삶을 정리하기 위해서였다, 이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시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던, 그러니까 유대교에 전적으로 충성된 자가 완전히 배신자가 되어진 상황이죠.
그러기 때문에 초기에 유대교의 관할로부터 영향권으로부터 벗어나 있으면서 그리스도의 계시를 되새기고 앞으로 자기의 삶에 대해서 정리하려고 아라비아로 갔다, 이런 설명을 합니다. 어느 것도 성경을 근거로 하기보다는 여러 정황을 통해서 제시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11절로 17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은 바울이 부름을 받은 것 하나님의 은혜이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하셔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을 받은 사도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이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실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